쭈빼기.
후라이팬? 어? 나 후라이팬. 내 후라이팬 어디 갔어? 길리 입은 라이언 보여드림? <laughs> 머리카락. 여러분들, 제가 어쩔 수 없이 테이고로 왔어요. M249를 여기서 구해서 치킨을 먹어볼게요. M249가 데미지가 2가 증가했대요. 엄청 세진 거거든요. 어떤 구독자분께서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셨어. 버프됐다고, 경기관총 써달라고. 배그 무료화 된대요, 여러분들. 카베 하시는 분들도 스팀 하실 수 있어서 좋다. 와, 근데 경쟁전이 만약에 이런 구독 시스템으로 나온다고 하면 경쟁전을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겠다, 여러분들. 어느 누가 돈까지 내면서 핵한테 죽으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싶어 할까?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는 배그가 제일 재밌습니다. 아, 기존의 배그 구매자들은 경쟁전은 다 되고 구매 안 하신 분들은 안 되는 걸로 안다고? 아, 그래요? 다행이네. 나는 배그 파트너인데 여러분들이 왜 나보다 정보를 더 잘 알아? <laughs> 여러분들 왜 나보다 정보가 빨라?
오늘도 즐겜 부탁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전거 약간 팁을 알려드릴까? W키를 다른 키로도 하나 설정을 해놔요. 그러면은 빨리 달릴 때 버튼 막 누르면은 갈 수 있잖아. 다른 키도 하나 설정해 놓으면은. 깜짝이야. 여러분들하고 얘기하고 있다 기절할 뻔했습니다. 와, 갑자기 날 쳐다보고 있길래. 다른 키도 하나 설정해 놓으면은. 언제 왔지? 닉네임 뭐야? 어? 중국인이네? Hi. 이견씨 보았나? 일로 오면 대박. 바퀴 부셔졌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연기 나요. <laughs> 차 터졌어. 나 간다. 저는 폰이 있으니까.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연기 난다, 연기 난다. 분명히 몇 대 맞아서 피도 얼마 없을 겁니다. 오토바이가 너무 빠르다. 따라갈 수가 없다. 저거 터트려야 돼. 놀래라. 아, 선생님, 나 이거 장난으로 선생님한테 로드킬 하려고 하다가 갈 뻔했어요. 위쪽 엔딩이네. 따라라라라.
쭈빼기.
5탄이 많이 부족하네요. 맞죠?
Nice 컷, 나이스 컷, 컷.
베릴 써요? M4 써요?
반동 잡을 수 있으면은 베릴 쓰세요. 반동 못 잡으면 M4.
형, 혹시 본체 얼마짜리예요?
100억. 후라이팬? 어? 나 후라이팬. 내 후라이팬 어디 갔어? 아우 아까워라. 들어갑시다. 자기장이 이제 바뀌겠죠. 3페이지. 그렇지. 그 앞쪽으로 줄 것 같더라. 30명 남았는데 중꼴박은 좀 아니겠죠? 천천히 대기하다가 오는 사람들하고 싸우죠. 포지션 미리 좀 잡아놓고. 자기장 어떻게 주려나? Yes! 가운데 길리 입은 라이언 보여드림? 짠! <laughs> 머리카락 <laughs> 진짜 대충 만들었네. <laughs> 봤지 이거? 야 이거 뭐야 라이언. 편집자님 이 부분 잘 살려주시고.
연두해요.
이거 센터 먹어야 될 듯? 센터를 먹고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이거. 뒤에도 양각이거든요. 저기 있다. 집 쪽에서는 지금 어차피 안 올라올 거고요. 아, 이 친구가 잡았어. 젠장. 잘하는 사람들밖에 안 남았다. 일단 연막을 저기다 뿌려줄게요. 못 오게. 잘랐고 오른쪽 하나, 집 쪽 하나. 아니 또 있네. 잘랐고 1대1. 건너야 돼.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Wow. Nice nice. 아까 여기서 봤죠? 이거 좀 먼저 보기 잘했죠? 제가 여기서 이제 가려고 했는데 제가 이 친구 많이 괴롭혔어요. 난리 났죠?
와, 차를 부셔버렸어. 그리고 저는 이제 차를 타고 들어갔고, 자, 아까 여기서 와, 이 친구가 스크스 들고 있어서 제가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아무튼 죽을 뻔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엄청 강력하죠 여러분들. M249 데미지가 이번에 좀 올라가지고 제가 여기서 M249로 와, 강력하다. 이 친구 지금 가만히 있어서 이거는 좀 잡기 쉬웠고, 그 다음 사람 이거는 놓치면 안 돼서 미니로 잡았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적이 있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엎드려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죠. 이 친구 엎드려 있는 거예요. 잘라주고 마지막 부분 지금 맞춰놨죠 좀? 이렇게 해서 마무리.
미션 성공.
나이 치킨.
미션 성공. 치킨 축하드려요.
주위 적들이 어딨나. 단 차를 구했으니까 들어갑시다. 놀래라, 깜짝 놀랬네. 아우, 다 앵글이네 까비. 근데 저 앵글인데 좀 잘 잡았다 이번 거. 한대 컷 다운. 빠집시다. 이거 안 좋다. 이제 이쪽으로 전부 다 몰려오거든요. 아, 이게 이렇게 헤드가 들어온다고? 이거 집 쪽으로 안 줄 것 같아요. 아, 뭐야, 안 보여. 어디로 갔어? 저 친구 잡고 갖고 와야 되는데.
이번 판은 치킨이 보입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야, 이거 몇 명을 잠그고 가야 돼? 앱답이야. 나이스.